안녕하세요, 오늘입니다. 자, 오늘은 바로 카트라이더를 엄마랑 아빠랑 같이 할 건데요. 자, 일단은 엄마 아빠 내가 초대 보낼게요. 자, 같이 해요. 옳지. 자, 그러면은 트랙 9으로 몸풀기 갈까요? 트랙 9. 이렇게 트랙 9으로. 트랙 9으로 간단하게 몸풀기. 아, 트랙 9 이거 펭수가 더 좋은데. 아, 펭수가 더 미끄러워가지고 펭수가 더 좋은데. 그리고 엄마 아빠가 초보예요. 몰입 중. 다들 몰입 중인데 말 좀 해주시죠? 아, 역시 내가 1등이죠. 아, 2등으로 밀렸다. 아, 이 친구, 이 친구, 이 친구. 아, 아쉽고 이거 상위권 밀렸다. 상위권 당당히. 어? 4등이 아빠야?
음.
아, 뒤에가 아빠야? 어? 5등이 엄마라고? 헐, 대박. 바로 들어갈 겁니다. 같이 소통 좀 해주시죠. 아, 뭐 하는 겁니까? 드리프트를 안 해요, 그냥.
아빠 완주 성공.
완전 성공! 나 2등이야, 2등.
그래? 우리 엄청 잘하네.
아니, 원래 기본기 정도는 이래야지. <laughs> 자, 일단은
맛있지?
그게 꼴찌 아니네.
<laughs>
내가 다시 방 만들게.
왜 또 자꾸 방을 새로 만들어?
아니, 다른 사람이 다 되니까. 자, 수락!
이거
수락! 잘했어요! 자, 그러면은 이거를 엄마 아빠가 잘 할 수 있게 요걸로 해주고.
게임. 게임. 고고! 같이 소통 좀 해주세요.
네.
소통할 시간이 없다.
<laughs> 엄마 아빠가 초보라서 그래요.
어, 아빠 옆에 엄청 황금색 카트다.
아, 저거 옆에 엄마야? 아, 옆에 엄마네. 아, 저거 처음에 들어올 때 뭔가 화려한 카트 홍보하고 있었지. 그 카트 타는 거야. 그 사람이. 오, 한 명 떨어졌고. 심플이라고 나갔을 수도 있어. 오케이, 요렇게. 하하하, 나는 지름길 탔지롱. 소통 좀 해주세요. <laughs> 너무 허전한 거 아니야? 나만 이야기하는데.
<laughs>
원래 유튜브의 기본이 소통이거든요. 아, 내
다들 어디 간 거야? 아무도 없네.
뒤에. 오, 아빠야? 으아, 도망가.
아무도 없네.
따라간다.
하지만 아빠는 지름길 타는 방법을 몰라. 이요가 아니라, 아, 뒤에 아빠야. 아, 난 아무것도 몰라요. 아, 박자 흐트러진 거 봐. 옳지, 옳지, 좋아, 좋아. 이쪽에서. 아빠 추월, 아빠 추월. 아빠 밀치기, 밀치기. 아, 밀치기, 밀치기. 아빠 왜 이렇게 잘해? 아빠 왜 이렇게 잘해? 안 돼, 안 돼, 안 돼. 하지만 내가 더 역전할 수 있어. 입꼬리를 꽉 물고 가면 안 돼요.
안 돼.
<laughs> 안 돼. 아, 아니 지금 뭐 하는 거야?
엄마 뭐해?
<laughs> 드리프트를 못해 엄마가.
실패.
실패 실패. 으흐으흐으 메리 크리스마스.
대단한데 다들.
그래서 아빠 이렇게 하고.
웽?
기다려봐봐.
웽? 아, 방장이 그거야? 아니 다시 방 만들어.
왜 자꾸 방을 새로 만들어?
아니 방장이. 아, 나가. 초대. 가고. 아빠!
아,
초대, 초대.
아빠 자리 없는데? 아빠 자리 없다.
어, 아빠 없네? 아니, 잠깐만, 나 게임하고 있을게. 자, 그러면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엄마랑 저기 때문에, 아빠가 없기 때문에 아주 평화로운 그런. 근데 저게 잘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지만 제가 1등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1등 확보죠? 아, 시작부터 상이거든요? 상이거든요? 시작부터? 시작부터 바로 1, 2면은, 아, 안 돼. 아, 하지만요. 저는, 아자, 아자, 아자! 어? 쟤네들 왜 안 타? 지름길? 지름길! 쟤네 두 명 왜 이렇게 안 타는 거야? 헐, 지름길 안 타는 사람은 봤나? 일단은 지름길을 잘 못 봐서 낯설 수도 있어요. 아닌데? 그냥 왔는데 걔네들은? 이상하다, 이상하다, 이상해. 점핑해. 이쪽으로 가서 아슬하게 이렇게 바로 부스터를 내줘야 돼요. 됐다. 아, 뭐 하는 거야? 아, 나 정신 팔렸나봐. 아. 오키, 오키, 오키. 오케이.
어, 또 꼴찌다. 완주도 못하고.
난 1등.
완주 실패.
그래서 이거 안 되네.
왜 안 돼요?
그러게.
그거 이걸로 조작해야 되는데.
소자 또 1등 했네.
응, 날뛰기. <laughs>
그러니까.
돌아가야겠어.
진짜 펭수가 좋은 거구나.
펭수. 아닌데, 나 빨간 카트인데? 팽수라는 좋아. 아, 제발 좀. 나 있는 거. 펭수를 달려라. 펭수로 구매해주고요. 내가 한번 방을 일단은 어케이드 모트에서 방, 잠깐만, 방을 만들어서 초대, 초대. 수락, 수락해. 수락.
그래서
아빠 왜 안,
들어간대?
내가 해야겠다. 그러면 고수 대 초보로, 고수 대 초보로, 고수 대 초보로.
에이? 2대2구만.
지금 너무한가 이거면서.
2대2.
한 번도 완주를 해본 적이 없는데.
심지어 프로필. 자, 제가 한번 실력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초급 악당을 지금 제 팀이 벌써 잡고 있습니다. 팀이 옳지, 옳지, 옳지. 악당 잘 잡았어. 나도 악당 잡으러 가겠다. 악당이 어디 있지? 여기 있니? 아니, 지금 악당이, 악당 <laughs> 내가 더 빨리 간 것 같은데? 하하하. 어이, 옳지.
중국 악당 잡으러 가자. 심지어 고급 악당은 지름길도 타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. 고급 악당도. 인코스 타주고 요쪽으로. 아, 빨간 버튼.
왜 이래 이거?
왜요? 옳지.
어떻게 잡는 거야? 잡는 거는.
그냥 도둑한테 손 내밀면 되는데. 그냥 도둑한테 가까이 가면 되는데.
응.
그냥 가까이만 가면 돼?
가까이만 가면 돼.
가까이 가도 안 잡는데?
왜? 아니, 아, 목표? 이거 줄 휘두르면서 갈 때 그거 악당 잡으면 돼. 줄 휘두르면서.
줄을 어떻게 휘두르냐고.
아니, 초극 악당 발견 이런 거 해가지고 이 표시, 줄 표시가 나든가 그러면은 돼. 줄. 옳지. 어딨어? 다 잡아버리겠다. 쏘리.
어, 웬일로 완주했노?
<laughs> 내가 완전.
아, 그래요?
응.
아싸. 아, 이거는 아닌 것 같아가지고.
음.
자, 그러면은 아니.
엄마 이제 그만해도 돼?
자, 일단은 <laughs> 나갈 거예요. 나가. 일단은 나가고, 일단은 뭘 하려고 했는지 모르겠지만, 스피드전. 일단은, 일단은 초대를 보냈습니다. 오, 엄마도 그거 샀네?
샀는 게 뭐 준다 해가지고 그냥 했는데.
아, 하하. 그러면은 이거를 빌리지 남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를 해주고,
그래서 이거 마지막 편 하자.
응,
짱구가 들어왔구만.
짱구가 들어왔어. 이거 중국 계정인가 봐. 중국 계정이라서 짱구가 있는 거 아니야?
짱구 사는 게 있던데.
그래? 응. 아, 내가 안 눌렀네. 아하하하. 자, 일단은 순조롭게 시작했고요. 가빠르게 맞나? 지름길 인코스를 타줍니다. 됐다. 자, 여기에서 들어가기 때문에 부스트를 써서 지름길로, 아, 아깝다. 까비, 까비, 아까비. 어디? 나를 추월하려고 행? 저 친구 지름길도 안 타네? 역시 루키 라이선스 방녀니까 루키 라이선스가 많이 들어오네. 역시 나는 역시도 1등. <laughs> 이거 진짜 컨트롤 어렵다. 미끄러워가지고 되게 컨트롤 어렵다. 근데 펭수 바닥이 있어가지고 이쪽으로, 어? 감히 추월했네? 바이바이. 다시 추월. 바이바이. 따 따라라다 따라라라 따라라라.
어, 꼴찌 아니다, 꼴찌 아니다, 꼴찌 아니다. 근데 되게 나이 어리십다. 꼴찌 아니다, 꼴찌 아니다. 어, 예, 완전히 실패. <laughs> 꼴찌 아니다.
이야.
우리 딸 대단하다. 무슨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?
원래 잘해.
오, 꼴찌 아니다. 아이고, 아이고. 엄마 한 시간 따야겠다.
그래?
자, 그러면 안녕.
안녕.